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26일 MLB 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저의 방송을 찾아주신 모든 시청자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어서들 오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튜브 한 350분 정도 구독해주셨는데 500명 채워지면은 또 이제 좀 더 많은 정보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씩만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테리마까지 에스프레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일 MLB는 총 7가지 경기 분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잘 들어주시고 자기 분석과 조금 맞춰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들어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살펴볼 경기는 밀워키와 마이애미 경기 먼저 살펴볼게요. 밀워키 마이애미. 이 매치업은 사실 밀워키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것 같죠. 밀워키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밀워키가 최근에 11연승이 끊기기는 했습니다. 11연승이 끊기기는 했는데 바로 다시 승리를 추가했다 라는 점이 아무래도 좀 인상 깊긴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연패 없이 바로 승리를 챙겨줬었고 페랄타로 이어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연승까지 조금 달성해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일단 페랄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21번의 경기에서 116.2이닝 동안 1.08 WHP와 2.85의 방어율, 특히나 강점이 뭐냐면은 2이닝 대비했을 때 정타에 대한 억제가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116.2이닝 동안 피안타를 86개밖에 맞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153km짜리 페스트볼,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더까지 던져주면서 구속 빠르고 익스텐션 정말 좋고요. 구위도 괜찮고 제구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득점을 내는 팀이죠? 일단 이 팀은 좀 연속 안타를 뽑아줘야 됩니다. 장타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는 않기 때문에 많은 볼을 골라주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연속 안타가 좀 나와야 돼요. 근데 이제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페랄타가 나오다 보니까 이 정타에 대한 억제에서의 강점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한다면 최근에 마이애미의 타격감이 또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완벽투까지도 좀 욕심내볼만 하지 않을까. 페랄타의 기대치는 높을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마이애미의 선발은 칼 콴틀이 등판합니다. 152km짜리 이제 싱커에다가 스플리터, 커터, 커브까지 던져주는데 상하 로케이션으로 승부를 가져가요. 근데 문제가 이 하이 페이스볼 타이밍에 좀 많이 맞아 나갑니다. 정타가 됐든 장타가 됐든. 그래서 87.2이닝 동안 피안타 96개, 피홈런이 12개거든요.
다 도네이션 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밀워키 같은 경우에도 무빙볼에 대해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떨어지는 공에 대해서 타이밍이 나쁘지가 않은 팀이라는 점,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이 너무나 명백하게 좀 잘 돼주고 있는 점이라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선발 싸움에서 밀워키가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불펜 구간은 사실 양팀 다 최근에 흐름이 괜찮습니다. 마이애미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요. 양팀 다 필승조 운영이 가능한 구간이라고 한다면 선발 싸움에서 밀워키가 리드를 가져가고 불펜 구간은 조금 소강 상태에 접어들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그래서 요거는 밀워키 승이라든지 아니면 뭐 좀 일방적인 승리? 아니면은 이제 뭐 저득점 양상 요 정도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피츠버그 애리조나 경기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 매치업은 지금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사실 양 팀의 흐름이 최근 좀 많이 다르거든요. 피츠버그가 이제 디트로이트를 sweep을 잡고 왔죠. 디트로이트 상대 sweep 승리를 가져왔고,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휴스턴을 만나서 sweep 패를 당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지금 3연승, 얘네가 지금 3연패. 다만 지금 피츠버그의 선발 내일 마이클 버로스가 등판하거든요. 7월달 들어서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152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 던져주는데 사실 패스트볼에 대한 구위가 좋지는 않아요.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command라든지 변화구들에 대한 value가 저는 좋다고 봅니다. 다만 7월달 지금 3번의 등판에서 11.1 동안 8자책 6.35의 ERA를 기록하면서 최근에 조금 부진한다는 점, 게다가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타격에서의 고점은 되게 높은 팀입니다. 타격 고점이 되게 높은 팀이고, 그 다음에 이번 시즌 이렇게 우완 투수를 만났을 때 팀 OPS가 몇이죠? 0.797. 이게 전체 리그 1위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점의 버로스가 반등각을 애리조나를 만나서 봐준다? 이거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냉정하게.
자, 반면에 애리조나의 선발은 라인 렐슨이 등판합니다. 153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슬라이더 체인지업 3피치에 가까운 유형인데 뭐 구속 좋고요. 볼끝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조금 winning shot이 애매하다는 부분이 조금 거슬리기는 하지만 피츠버그도 결국에 value 높은 직선 구종에 대해서는 타이밍이 조금 많이 아쉬운 팀이라는 점. 그래서 선발 싸움에 있어서는 애리조나가 리드를 챙겨갈 가능성이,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입니다. 다만 지금 애리조나가 이 뒷심 싸움에서 힝겔이 연투 중에 있는 상황이고 불펜 value가 좋은 팀은 아니고 최근에 피츠버그가 빠따는 또 나쁘지가 않다 보니까 애리조나가 앞서가고 피츠버그가 조금 따라가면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애리조나 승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다득점 게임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다음 경기 볼티모어랑 콜로라도 경기 볼게요. 볼티 콜로. 자, 이 경기는 사실 이제 볼티모어에 대한 이 선호도가 조금 높을 것 같아요. 볼티모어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일단 양 팀의 공통점이 뭐죠? 볼티모어랑 콜로라도? 이번 시즌 이 선발들에 대한 기대치 자체가, 기대값 자체가 가장 낮은 팀들입니다. 볼티가 리그 전체 29위, 그 다음에 콜로라도가 리그 전체 꼴찌. 다만 이번 시즌 딘 크레머가 이 집에서 가져갔을 때 경기력이 나쁘지 않거든요. 이번 시즌 총 7번의 홈 경기에서 5승, 45이닝 동안 10자책, ERA가 2가 찍히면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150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뭐 커터, 싱커, 스플리터, 커브까지 레파토리 다양하고 홈에서는 command가 자리가 잘 잡히거든요. 이거 사실 콜로라도 다들 아시잖아요. 원정에서 워낙에 타격감이 안 좋은 팀이라는 점. 이번 시즌 원정에서 콜로라도의 팀 OPS는 0.606, 리그 전체 29위. 그래서 저는 최근에 딘 크레머의 흐름이라든지 이렇게 좀 경기 컨디션을 감안해 봤을 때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피칭까지 좀 욕심내 볼만 하지 않을까? 기대치가 저는 좀 높다고 봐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콜로라도의 선발은 카이 프리랜드 등판합니다. 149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싱커, 커터, 슬라이더, 너클커브, 체인지업까지 레파토리 다양하고 존을 조금 넓게 쓰고 땅볼 유도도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나 이 브레이킹 볼이 되게 좋아요.
신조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슬라이더가 좋은데 결국에 이 프리랜드가 좌타자 헌팅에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볼티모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조금 좌타석에서 힘을 내줘야 되는 팀이고, 이번 시즌 볼티모어가 좌완 투수를 만났을 때 팀 OPS가 몇이었죠? 0.621, 리그 전체 28위 수준. 그래서 사실 볼티모어가 이렇게 좌완 상대로 약했었다는 점이라든지 아니면 프리랜드가 브레이킹 볼에 대한 value가 높으면서 좌타자 헌팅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맞물려서 프리랜드에 대한 기대치가 조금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뜬금 프리랜드가 막 한 7이닝, 8이닝까지 막아주면서 약간 접전 투수전으로 흘러갈 가능성. 그래서 이거 종합해보면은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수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좀 언더에 대한 가능성? 두 팀이 최근에 빠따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상성에서 투수들이 조금 잘 던질 수 있는 가능성을 조금 엿보고 싶은 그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언더 가능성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잔만 하고 할게요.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디트로이트랑 토론토 경기 볼게요. 자, 이 매치업도 사실 이제 토론토에 대한 약간 기대값이 좀 더 높은 것 같기는 해요. 토론토에 대한 기대값이 좀 더 높은 것 같기는 한데 디트로이트가 최근에 너무 안 좋아요, 사실. 최근 10경기에서 1승 9패, 승률이 딱 10%밖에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최근 5경기 평균 득점에 대한 기대치 자체도 많이 떨어져 있는 데다가 실점에 대한 억제도 사실 안 되다 보니까 공격과 수비에서의 밸런스가 많이 무너져 있다. 오늘도 사실 디트로이트가 이제 리드를 가져가는 상황에서 1대0 리드를 가져가는 상황에서 투수 교체 타이밍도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토론토가 경기를 가져갔었는데, 자, 일단 여기서 토론토의 선발은 베리오스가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21번의 경기에서 121이닝 동안 1.26의 WHIP와 3.87의 ERA.
최근에 싱커가 나쁘지 않아요. 싱커가 나쁘지 않고 우타자 헌팅이 원래 좋았어요. 최근에는 체인지업에 대한 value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좌우 편차가 사실 최근에 없거든요. 좌우 편차 없이 최근에 되게 잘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디트로이트는 뭐 그린이라든지 맥킨스트리라든지 뭐 페레즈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타점 적립이 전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베리오스를 만나서 사실 잘 쳐줄 수 있을까? 베리오스가 못해도 뭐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로 끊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디트로이트의 선발은 케이더 몬테로가 등판하는데 사실 이 몬테로가 시즌 초에는 브레이킹 볼이 조금 밋밋하게 들어오면서 이 우타자 헌팅이 조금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 브레이킹 볼에 대한 value가 조금씩 올라오다 보니까 경기력이 최근에 괜찮아요, 몬테로가. 그리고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홈과 원정에서의 이 타격 기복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토론토의 팀 OPS는 0.685, 리그 전체 24위 수준에 머물고 있는 팀이라는 점이라든지 최근에 몬테로가 괜찮다는 점, 우타자 헌팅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쉬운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디트로이트 프렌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저득점 양상의 게임이 되지 않을까 약간 요런 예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분석과 조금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디트로이트 프렌이라든지 언더에 대한 가능성을 좀 봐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인트루이스 샌디 경기 볼게요. 세인트 샌디. 자, 이 매치업은 오늘 세인트가 9대7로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9대7로 경기를 가져갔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소니 그레이가 생각보다 좀 빠르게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조조 로메로를 멀티 이닝을 먹이고 왔거든요. 결국 내일 경기의 뒷심 싸움에 있어서는 샌디에고가 조금 더 유연하게 불펜 운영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전 최대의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식년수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세인트는 내일 이제 선발이 최소한 퀄스는 찍어줘야지 <coughs> 계산이 선다고 보는데 내일 선발이 누구다? 마이콜라스입니다. 이번 시즌 19번의 경기에서 97이닝 동안 1.3의 WHP와 5.2의 방어율, 151km짜리 패스트볼이라든지 뭐 싱커, 슬라이더, 커브까지 던져주는데 다양한 레파토리에다가 제구력으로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유형인데 최근에 그게 잘 안 돼요. 전체적인 stuff가 좀 무너진 느낌이 강하고요. 변화구가 winning shot의 역할을 잘 못해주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7월달에도 3번 나와서 15.2이닝 동안 13자책 7.47의 ERA를 기록하면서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샌디 같은 경우에도 지금 3연패 구간이기는 한데 타격 사이클이 그래도 올라가고 있다고 보여져요. 최근에 뭐 득점에 대한 지원이 나쁘지가 않은 상황이고 시즌 평균보다 더욱더 많은 득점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사실 뭐 마차도라든지 시츠, 타티스, 뭐 아라에즈 이런 친구들이 타점의 맛을 좀 보고 왔다 라는 점도 긍정적이라고 좀 봅니다. 소니 그레이를 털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샌디에고가 이렇게 조금 finesse pitcher 스타일한테도 조금 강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마이콜라스에 대한 기대치를 높게 잡을 수가 없다. 자, 이에 맞서는 샌디의 선발은 이제 닉 피베타가 등판합니다. 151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커터, 싱커, 슬라이더, 커브까지. 일단은 패스트볼이 구위라든지 볼끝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변수가 뭐냐면은 조금 장타를 많이 맞아요. 특히나 원정에서. 왜냐면은 이 펫코파크는 워낙에 이제 투수 구장이고 원정에 갔을 때 이 홈런에 대한 지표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이 세인트루이스라는 팀 자체가 이번 시즌 펀치력을 그렇게 잘 보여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경기당 하나도 홈런을 쳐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내일 경기장이 될 부시 스타디움이라는 경기장 자체도 사실 뭐 중립구장에 좀 더 가깝기는 하지만 굳이 따지자면 투수 구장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선발 싸움에서 이 샌디가 조금 더 마진을 남겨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최근에 뭐 뒷심 싸움이 둘 다 나쁘지는 않은데 어쨌든 로메로가 멀티이닝 먹고 온 세인트보다는 샌디가 좀 더 그래도 유리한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라는 점을 봤을 때 샌디에이고의 승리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볼게요. 화이트삭스랑 컵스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이 매치업은 조금 심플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화삭이랑 컵스면은 일단 팀 value는 컵스가 더 높은 게 맞죠. 이번 시즌 뭐 승률만 봐도 37승과 60승의 맞대결인데, 다만 최근 화이트삭스가 이 흐름이 나쁘지 않거든요. 최근 5게임 잘라놓고 봤을 때 4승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평균 득점이 7.8득점, 리그 전체 1위에다가 이 불펜에 대한 흐름도 최근에 되게 좋거든요. 게다가 내일 선발 아드리안 하우저가 등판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번 시즌 총 10번의 경기에서 62이닝 동안 1.23의 WHP와 1.89의 방어율, 2이닝 2팀도 괜찮고요. 안정감 있게 막아주는 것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사실 무빙볼이 되게 좋고 익스텐션에서의 강점이 있다 보니까 타자들이 타이밍을 잘 못 맞추고 있어요. 땅볼 유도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컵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조금 발사각 자체가 높은 팀이고 결국에는 좀 장타를 좀 많이 뽑아내면서 뭐 홈런이 아니더라도 2루타, 3루타 뽑아내면서 득점을 가져가는 팀이라고 한다면 상성에서 하우저가 그래도 조금 웃을 수는 있는, 기대치 자체가 뭐 6이닝 이상 2실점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자, 반면에 원정팀 컵스의 선발은 이마나가가 등판합니다. 최근 패스트볼에 대한 구위가 나쁘지 않고요. 스플리터에 대한 각도 괜찮거든요. 화삭도 사실 이 이마나가랑 힘과 힘으로 조금 붙었을 때 이걸 이겨낼 수 있을 만한 펀치력이 있다고 보지는 않아요. 다만 최근에 워낙에 이렇게 타격 감각이 나쁘지 않았었고, 게다가 이제 선발 싸움 이후에 컵스가 최근에 불펜이 조금 부진하는, 뭐 최근에 이제 뭐 프레슬리라든지 아니면 뭐 포메란치라든지 실점률이 조금 올라와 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조금 무너져 있다. 좀 거슬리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는 사실 화이트삭스가 역배를 받을 타이밍인가? 약간 요런 의구심? 비벼볼 수는 있지 않을까? 약간 요런 생각들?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휴스턴이랑 애슬레틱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 애슬레틱스. 자, 이 경기는 제가 이제 어제 분석에서 애슬레틱스가 역배 나올만 하다, 이제 세베리노가 뜬금없이 막 7이닝, 8이닝까지도 먹어줄 수가 있는 각이 나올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이 세베리노가 뜬금 7이닝 먹어주면서 애슬레틱스가 경기 가져왔거든요. 근데 이제 애슬레틱스가 이제 그 누구였죠? 메이슨 밀러를 조금 연투시키긴 했어요. 밀러를 좀 연투시켰다 보니까, 연투가 아니라 그 멀티 이닝을 먹고 왔다 보니까 사실 내일 경기에 대해서는 이 밀러에게 조금 휴식을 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애슬레틱스의 선발은 스프링스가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21번의 경기에서 114이닝 동안 1.2의 WHIP와 4.18의 ERA. 일단 이 친구는 구위라든지 볼끝으로 조금 승부를 가져가는 유형인데, 이번 시즌 사실 구위도 지난 시즌 대비했을 때 조금 약해지는 모습, 그리고 볼끝도 좀 많이 죽었거든요. 특히나 가장 거슬리는 게 이닝 대비했을 때 피홈런이 조금 많습니다. 114이닝 동안 19개. 근데 이 19개 중에 16개가 우타자를 만났을 때 맞았던 기록이 있거든요. 근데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이 우타석에서 depth라든지 value 자체가 높은 팀이고 펀치력도 나쁘지가 않아요. 게다가 최근에 득점에 대한 지원도 명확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스프링스가 휴스턴의 빠따를 상대로 버텨낼 수 있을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휴스턴의 선발은 라이언 구스토가 등판합니다. 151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뭐 커터, 싱커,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 레파토리 다양하고요. 구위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패스트볼을 던졌을 때 힘과 힘이 붙었을 때는 좀 자신이 있어요. 근데 이제 불안 요소는 이 변화구 타이밍, winning shot을 던졌을 때 좀 hard hitting이 조금 많다는 점? 근데 지금 애슬레틱스가 사실 최근 5경기 잘라놓고 봤을 때 팀 타율도 좀 많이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득점에 대한 지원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사실 오늘 알렉산더를 만났을 때도 뭐 압도적으로 털었다라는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뭐 뒷심 싸움에 있어서도 순수 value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고 밀러가 이제 멀티 이닝 먹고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뭐 선발부터 뭐 불펜 아니면 빠따 상성 휴스턴이 좀 더 유리하게 게임을 풀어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해온 7가지 경기들 한번 또 열심히 분석을 진행해 봤는데요. 일단은 뭐 자기 분석과 잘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제 분석이 조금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들어가는데 다들 행복한 또 주말 되시고 내일 아침에 오후 분석 방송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형님들 먼저 인사드릴게요.